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리자드가 의도치 않았던 블리자드가 놀란 기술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라바 옮기기. Hatchery 기준으로 이제 왼쪽에 미네랄이 있을 때 라바를 옮겨가지고 미네랄 캐는 시간을 단축시키는 팁인데요. Overlord와 라바를 같이 잡아주고 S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라바가 왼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여기서 드론이 나오게 되면 조금이라도 이제 단축시킬 수 있는 첫 번째 팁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스탑 럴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럴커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마린이나 뭐 질럿이나 지나갈 때 이제 자동으로 공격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상대방 진영에 한번 왔다 갔다 하면 이런 그림자가 생기죠. 이거를 어택을 찍어줍니다. 어택을 찍어주면은 상대방이 럴커를 공격을 해도 럴커가 공격을 하지 않아요. 상대방이 럴커 위를 지나가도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병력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해도 럴커가 공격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때 S를 눌러서 풀어주면은 이렇게 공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놀란 기술들은 아닌데 예전에 많이 스타 했었을 때 유행을 했었어요. 요즘에는 삼 센티미터 드랍이라고 많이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테란이 만약에 입구를 이렇게 많이 막고 있고 하면 올라가기가 힘들잖아요. 공격도 해야 되는데. 근데 Overlord 속도 up까지 하고 태원 수송까지 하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아, 예전에 홍진호 선수가 이걸 썼던 게 제가 좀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Overlord speed up을 했기 때문에 Overlord가 빠른데, 어, 맨 처음에 정찰 갈 때 상대방, 어, 드랍할 위치 거기에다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럴커를 바로 옆에서 태워서 이렇게 옮기는 거죠. 지금은 제가 Overlord가 이제 속업이 돼가지고 이게 빠르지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삼 센티미터 드랍 이렇게 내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상대방 본진으로 들어가서 이제 일꾼을 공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블리자드가 놀란 세 번째 기술이 또 뭐가 있느냐.
유닛 뭉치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뮤탈 뿐만 아니라 뭐 레이스, 뭐 스카우트 다 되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overlord를 이렇게 한 마리 껴줘요. 그러니까 유닛 뭉치기를 하려면은 어, 뮤탈의 수는 관계가 없는데 이 뮤탈 플러스 다른 유닛을 섞어주면은 유닛이 이렇게 뭉치, 뭉치게 되거든요. 뭐 뮤탈 열한 기랑 뭐 라바 이렇게 해가지고 한 부대를 지정을 해주셔도 되고요. 근데 이걸 왜 하느냐, 왜 뮤탈 뭉치기를 하냐, 그냥 싸워도 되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은 일단 일 점 사를 방지가 되잖아요. 일 점 사가 상대방이 체력이 약한 뭐 뮤탈만 강제 공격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어, 순간적인 화력을, 화력을 이제, 어, 화력, 순간적인 화력을 나오기 때문에 유닛 뭉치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터렛도 한 방 때려줬죠. 두 방 때려줬죠. 터집니다. 그래서 유닛 뭉치기 블리자드가 의도치 않게 생겼던 두 번째 팁이었고요. 이제 네 번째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 거예요. 네 번째는 낙하산 드랍. 제가 이 낙하산 드랍을 처음 본 게 임요환이 있었던 걸 제가 처음 봤던 것 같거든요. 이제 보통 저희가 드랍을 할 때 U를 누르고 땅에 이렇게 드랍을 하잖아요. 근데 낙하산, 낙하산 드랍이 뭐냐? 어, 그게 뭐냐면 제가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보통 드랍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방금에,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곳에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드랍할 위치에 U를 눌러주고 U를 dropship에다가 찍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면서, 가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적은 유닛으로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랍할 위치에 그러니까 이동을 시켜놓고 U를 누르고 dropship에다 눌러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동하면서 병력을 내려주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금 컴퓨터랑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어렵긴 하지만 예전에 얼라이 마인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예전에는 통했지만 요즘에는 이제 거의 통하지 않죠. 그리고 하는 사람들도 별로 없기 때문에 이게 마인을 깔고 나서 상대방과 이제 동맹을 맺어줍니다. 동맹을 맺어주면은 마인이 이제 반응을 안 하잖아요. 그때 마인 위로 지나갈 때 동맹을 풀고 이제 상대방을 공격하는, 예전에 뭐 프로게이머들이 이거 몇 번씩 썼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정확히 누가 썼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네. 그리고 블리자드가 놀란 기술들 뭐 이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 일꾼 뭉치기, 이건 다 아실 건데 어, 스타를 진짜 관심 없는 사람들은 이것조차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꾼 뭉치기가 뭐냐. 보통 입구에 병력이 이렇게 막혀 있으면 제가 이제 앞마당으로 이제 일꾼을 보내려고 오른쪽 클릭을 하잖아요. 오른쪽 클릭을 하는데 막혀 있으면 일꾼이 이동을 못 합니다. 일꾼을 이동을 못 하는데 미네랄 클릭하면은 이게 다 이동이 돼요. 그러니까 요즘까지, 요즘 스타 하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제 친구들 중에 보면은 아예 스타에 관심 없는 애들은 되게 신기해하더라고요. 이런 기능도 있냐고. 그리고 굳이 미네랄 클릭을 안 해도 되고 가스통을 클릭을 해도 유닛을 통과를 합니다. 그래서 뭐 에스씨브이 이동할 때나 뭐 적들이랑 싸울 때 이렇게 미네랄을 클릭해서 음, 미네랄을 이용해 주시면은 좋을 거예요. 뭐 정찰을 갈 때도 질럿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찰관 내 에스씨브이를 공격하고 있다 그러면 본진의 미네랄을 클릭을 해서 도망을 간다든지, 질럿이 여기랑 여기서 이렇게 막고 있는데 에스씨브이가 꼈어요. 도망갈 방법이 없잖아요. 이때 내 기지의 미네랄을 클릭을 하면은 유닛을 통과, 통과를 해서 이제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네. 네, 마지막으로 일꾼 비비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어, 이렇게 미네랄로 막히게, 막혀 있으면 통과를 못 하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냐? 치트키 한번 치도록 할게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 이제 첫 번째 방법, 일꾼을 여기 구석으로 몰아줍니다. 이 몰아주고 pylon을 지어주고 취소하면서 빠져나가면 되는 거예요. 취소. 일꾼 넘어갔죠? 이렇게 해서 미네랄 넘어가면 돼요. 미네랄 넘어갔죠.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probe가 또 넘어갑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이 뭐냐? 일꾼을 이렇게 해주고 S 취소를 눌러서 미네랄을 빠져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버그가 아니기 때문에 프로게이머들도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미네랄로 막힌 맵들이 있잖아요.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맵들. 그래서 어, 멀티를 가져갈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 오화 블리자드가 의도치 않은, 어, 기술들을 오늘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 좋아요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